반갑습니다, 형님 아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학원 천사십칠 일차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아, 저는 하, <laughs> 이 배경만 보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 또 웃음꽃이 활짝 피는 목요일입니다. 아, 미치겠네. 네, 어, 오늘은 제가 마음 씀씀이를 잘 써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집에 세입자가 이제 나가게 됐는데, 아우, 마음 씀씀이를 좀 제 생각하고는 다르게 좀 고약하게 쓰시는 분이라서 그렇네요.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제 아버지가 했던 얘기가, 그런 다른 사람들에게 나쁘게 했던 업보들은 자기한테가 오는 게 아니면 자손들에게 꼭 내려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아버지가 꼭 손해보는 것처럼 사시는 것 같아도 다 이게 다 너희들한테 돌아간다라고 좋은 마음으로 하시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도 이렇게 번듯하게 살아가고 더 성장하면서 살아갈 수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아이들이 좀 더 괜찮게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에, 물론 디테일하게 자산을 모으는 것도 있지만 마음적으로 좀 더 확장하고 넓은, 넓은 마음으로 좀 더 넉넉하게 다른 사람들하고 좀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클 수 있으려면 제가 먼저 그렇게 베풀면서 살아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제로도 그런 것 같고요. <laughs> 이렇게 마음 먹고 결정하게 해준 와이프에게 항상 감사합니다. 역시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돼요. 아, 여자 잘 만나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이, 있으실 혹시 모를 우리 혜님들 중에 결혼을 아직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진짜 여자 잘 만나야 됩니다. <laughs> 자, 좋은 분 만나셔서 아, 행복한 삶을 누리시고, 좋은 여자는 어떻게 만났냐? 내가 잘해야 됩니다. 배우자의 행동은 나의 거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하는 만큼 돌려받는다. 어? 이것도 서두에 얘기한 거하고 똑같죠? 한 만큼 돌려받는 게 인생입니다.
그런 거 유념하시면서 저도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힘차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그 어느 곳 하나 아프지 않고 눈을 떴다. 나는 억세게 운이 좋은 사람이다. 이. 나는 내가 행복하고 남을 도울 수 있고 다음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그런 멋진 중년이 되는 것이 목표다. 삼. 나는 내가 행복하기 위해 건강한 몸을 선택했다. 몸무게는 팔십팔 킬로그램을 유지하고 운동, 소식, 절주가 생활화되어 있다. 사. 나는 남들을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러기 위해 내가 우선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고 <clears throat> 월 천만에 파이프, 천만에 들어온 파이프라인 구축하고 지구공을 마음대로 굴릴 수 있으며 서른네 평 일 군의 아파트, 그리고 오 층 꼬마 빌딩, 현금 십억이라는 대출 없는 탄탄한 자산을 가지고 있다. 이걸로 생활을 하고 있으며 이 방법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서 도움을 주고 살아가고 있다. 물고기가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고 있는 셈이다. 오! 나는 다음 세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 매일매일 성장하는 삶을 선택했다. 내가 성장하는 방법은 삼 일삼, 세 번의 십 쪽 독서를 하고 하나의 글을 쓰고 세 줄 일기로 하루를 마감하고 있다. 세 줄 일기는 첫째 줄은 오늘 내가 했던 정말 잘했던 점, 두 번째 줄은 내가 오늘 아쉬웠던 점, 마지막 줄은 내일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적어서 나의 성장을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다. 육. 이 원대한 목표와 세부적인 계획은 내가 내 스스로 세운 것이다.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시작할 때 이게 될까 안 될까 하는 생각 따위는 할 필요가 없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의 의지. 내 인생은 내가 하느냐 마느냐에 달려있다. 나는 하고자 했고 멋지게 해냈다. 칠. 오늘도 나의 원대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위대한 하루가 시작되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니 좋은 생각, 긍정적인 태도로 내 주위의 모든 좋은 것들을 내 중심으로 끌어당길 것이다. 나는 할 수 있고 내가 했돌이다. 했돌 했돌. <laughs> 형님들도 오늘도 좋은 기운 받아 가시고 주위에 좋은 배우자 있으면 꼭 잡으십시오. 진짜입니다. <laughs> 했돌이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파이팅!